오늘 아침 연천에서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팔십 대 운전자가 몰던 차량이 등교 중이던 초등학생들을 덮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십일 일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쯤 연천군 전곡초등학교 인근 골목길에서 팔십 대 남성 A씨의 모닝 차량이 학생 네 명을 덮쳤습니다. 좁은 골목길에서 빠져나오려다 사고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고로 초등학생 네 명이 부상을 입었고 두 명은 중상으로 분류돼 병원으로 이송, 나머지 두 명은 부모님께 인계되었습니다. 다행히 현재까지 생명에 지장이 있는 피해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운전자 A씨는 음주나 무면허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A씨를 형사 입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고령 운전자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세상 모든 빌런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빌런시대가 함께하겠습니다.